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한 대로 결국 모기지 갱신 쇼크가 왔습니다. 온타리오주 모기지 연체율이 코로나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 50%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 동안 적어도 한 차례 모기지를 내지 못한 사례가 11,000여 건이 넘으면서 2022년보다 3배 더 늘었습니다. 에퀴팩스 부사장은 일반적으로 모기지 대출자는 제 날짜에 지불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마련하는데 미납이 급증하는 건 재정적 압박이 더 커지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연체는 과거보다 훨씬 더 높아진 모기지 갱신 이자율 때문입니다. 이는 특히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일부 모기지 대출자에게 재정적 압박을 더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2022년 95만 달러에 BC주 서리 타운하우스를 구입한 엔지니어는 이후 금리가 뛰면서 지난해까지 2년 내내 매달 4,200달러에 1,500달러씩을 더 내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맸습니다. 공인 파산 전문가는 이 가장과 같은 처지에 놓인 많은 고객들이 높은 자동차 대출이 있고 어린 자녀를 둔 경우라고 말했습니다. 보육 비용이 맞벌이로 버는 돈보다 더 많이 들다 보니 치솟는 생활비에도 맞벌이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파산 전문가는 모기지 상환이 어려울 땐 제일 먼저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조언합니다. 또 모기지 대출 기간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할 것을 강조합니다. 자신에게 적용 가능한 연기 프로그램이나 이자 감면 옵션이 있는지 문의하고 비용 관리를 위한 예산 상담을 받는 것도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온주에서도 모기지 납부를 90일 이상 연체하는 사람의 수가 급격히 늘어 전년 대비 연체율은 90% 급증했습니다. 퀘벡주와 BC주를 포함한 다른 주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입니다. 기관에 따르면 올해 100만 건이 넘는 고정금리 모기지가 갱신될 예정이며 이 중 많은 수가 기준금리 1% 미만일 때 모기지를 받았고 현재는 3%입니다. 이 밖에도 기관은 온주의 경우 모기지 이외에 비모기지 부채도 조기 경고 수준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온주에서 90일 넘는 비모기지 연체율은 전년 대비 46% 상승했습니다. 전국 비모기지 연체율이 24% 상승한 것과 비교하면 18%포인트가 더 높습니다. 지난해 말 캐나다의 총 소비자 부채는 2조 5,600억 달러로 2023년보다 5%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비모기지 부채가 주로 비은행 자동차 대출에 의해 주도되는 가운데 포트 맥머리와 에드먼튼에 이어 토론토 비모기지 연체율이 2.06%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기관의 부사장은 재정 격차가 더 확대되는 데다 미국 관세의 불확실성이 더해지는 만큼 부채와 경제성 등에 대한 균형 있는 접근 방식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조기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오면서 모든 후보들이 막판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조성준 후보는 스카보로 노스 지역에서, 조성훈 후보는 윌로우데일 지역에서 오늘도 유권자들을 만나 소중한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앞서 사흘간 진행된 사전투표에는 온주 유권자들의 단 6%만이 투표했습니다.
한인 동포 커뮤니티는 여기 나라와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우리 2세, 3세들 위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조성준 후보가 출마한 스카보로 노스의 사전투표율은 5.38%, 조성훈 후보의 윌로우데일도 5.13%로 주 평균을 밑돌았습니다. 한인 후보들은 한인 커뮤니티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며 이번 선거에 꼭 참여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조성훈 후보 측은 특별히 투표소로 가기 위한 지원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며 차량이 필요한 한인은 언제든 연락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권자들은 내일 모레 투표소에 갈 때 유권자 정보카드와 이름이 있는 신분증을 지참하는데 유권자 카드가 없으면 이름과 현재 집 주소가 함께 있는 신분증을 지참하면 됩니다. 온주 한국인 유권자들은 꾸준히 증가하는 데 반해 투표율은 매우 낮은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인 사회의 목소리를 내고 정치적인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 더 많은 한인 유권자들이 선거에 관심을 갖고 투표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두 후보들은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는 목요일 투표 시간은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입니다. 온타리오주의 독감 발병률이 최근 10년 새 최악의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온주 보건당국은 지난해 8월 말부터 이달 15일까지 온주민 2만 2천여 명이 독감에 걸렸고 2월 셋째 주 한 주 동안 독감 환자만 2,600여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700명 넘는 환자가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1월 중순 이후 20%를 넘어선 독감 양성률은 이달 초 정점을 찍었습니다. 토론토 지역에도 독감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1월 셋째 주 독감 발병률이 최고치를 찍은 토론토에선 올겨울 4,600명 넘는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독감 환자가 급증하면서 최근의 양성률은 27%에 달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보통 매년 인구의 5에서 15%가 독감에 걸립니다. 전문가들은 독감은 매우 위험한 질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연방보건당국에 따르면 매년 3,500여 명이 독감으로 숨지면서 독감이 전국 사망 원인 10위 안에 들고 있습니다. 주로 기침이나 재채기, 말하기, 호흡 등 대면 접촉을 통해 전파되며 발열과 오한, 기침, 인후통, 몸살, 두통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6세 미만 어린이와 65세 이상, 임산부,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독감으로 인해 입원과 합병증 위험이 일반인보다 더 높습니다. 전문가는 독감에 걸리지 않는 최선책으로 40에서 60%의 보호 효과가 있는 독감 예방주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방주사는 입원과 사망에 대해서도 석 달 넘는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캐나다의 독감 예방접종률은 높지 않은 편으로 특히 혼잡한 공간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독감을 피하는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연방교통부는 어린이용 카시트의 앵커 후크 손상으로 하네스가 느슨해지거나 시트에서 분리돼 부상 위험이 커질 수 있는 어린이용 카시트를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리콜 제품은 사이벡사가 2023년 6월에서 2024년 5월 10일 사이에 생산한 애톤지 수입을 어린이용 카시트이며, 사측은 등록된 구매자에게 설치 지침이 담긴 무료 키트와 공지를 우편으로 보낼 예정이라며 아직 등록하지 않은 소유자는 회사에 연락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 밖에 연방보건부는 벌사 버터플라이 인형에 들어있는 액세서리로 인해 부상신고 한 건이 접수됐다며 2024년 3월부터 올 1월 사이 한 개 또는 두 개들이 인형팩을 구매한 소비자는 인형을 뺀 액세서리들은 사용하지 말고 즉시 버릴 것을 요청했습니다. 올리비아 차우 온타리오주 토론토 시장이 제설과 눈 제거 서비스를 위해 민간 기업과 체결한 장기 계약을 공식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폭설이 내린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도로와 인도, 환승 정류장 등 곳곳에 눈이 제거되지 않으면서 시민들이 다쳐 부상을 입는가 하면 눈이 쌓여 나갈 수 없다는 민원에서부터 수일 넘게 출퇴근이 지연되는 건 물론 예약 시간에 맞춰 병원 가기도 어렵다는 등의 다양한 민원들이 폭주한 때문입니다. 앞서 2023년 감사에서 제설 계약업체의 열악한 서비스에 부과하는 벌금이 상당히 줄었다는 지적이 나왔으며 2022년 대설에 합의한 정확한 성과 기준이 무엇인지 불분명하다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에 차우 시장의 검토 요청이 너무 늦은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시장실은 이번 공식 검토를 시 감사원이 할지 다른 시의 감사원이 할지 시의회 승인을 받아야 하는지 등에 대해선 답하지 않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캐나다와 협상에 협력하는 한 달 동안 유예한 25% 관세를 예정된 날짜 3월 4일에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은 너무 오랫동안 캐나다가 미국을 속여 이젠 중단해야 할 때라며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는 시간과 일정에 맞춰서 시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방정부가 불법 마약과 입국을 억제하기 위해 국경에 더 많은 자원을 배치한 이후 이주민과 압수된 마약이 크게 줄었는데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묻는 질문에 즉답을 피한 채 관세 부과를 발표하자 연방정부도 미국에 즉시 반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산업과 경제에 큰 혼란을 초래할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성준 온타리오주 보수당 후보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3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일요일 23일 낮 1시 30분 노스욕 알파 한인연합교에서 열린 3주년 기념행사에서 조 후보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국제사회의 연대와 지원이 중요하다고 강조했고, 이에 감사를 전한 우크라이나 총영사는 그 어느 때보다 지금이 우크라이나를 위한 지지와 지원이 절실하다며 지속적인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지역사회 지도자들과 우크라이나인들은 우크라이나 출신 음악가들의 악기 연주와 노래를 들으며 전쟁 희생자들을 기리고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조 후보는 전쟁 발발 직후 각계 지도자들을 초청해 평화 기원 기도회를 열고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모금 활동을 펼친 바 있습니다.